보여.
뭐야?
어.
야, 하도 더워가지고 닭 한 마리 삶아 먹으러 왔어.
응. 오, 잘했다. 어. <laughs>
수박 따고 있다 지금.
이게 수- 지금 수박 따고 있어.
아, 이놈의 자식이 이거 이거 여기로 와야지 임마. 너 전화소마냐? 어?
어?
한 덩어리 던져.
어.
이거 이리 와. 너 다 가져가 가자려면.
어, 어, 어. 여기.
빨대 꽂아, 빨대.
어, 맛있게 먹어라.
어, 한 사람은 저가 서 있어.
어, 맛있게 먹어.
차에 올라가 있어.
어, 그래.
받아서 하나 쟁해. 따버려 되게 덩콩 못 썼다. 하나씩 같은데. 응? 여기 딴 거에 낫겠네. 따서 이러고 딱, 아, 너무. 그래요. 내가 이러고 해줄게. 이제 하면 된게, 쟁이면 돼. 응. 아이고, 수박. 이제 적은 놈은 이제 좀 더 키워갖고 또 먹어도 되고. 겁나. 아따, 아들까지 와버렸구만.
음.
<laughs> 좋은 일이에요, 좋은 일. 사람 이러고 돕고 살아야 좋은 것이에요. 그럼. 조심해야 국물이 이거.
이제 수박, 수박을 올려야 돼.
어. 많이 담지 말고.
이야, 수박 봐라요. 이거 수정된 지 사십구 일 만에 딴단디. 이렇게 밭에서는. 야, 오메 무거운 거.
그래, 그래, 그래.
어구, 무거워. 내일은 이제 수박, 수박 칼로 다녀야 쓰겠네. 우와! 증언이 무거워요. 우와, 무겁지? 음, 무거워. 이제 그만 실어, 무거워.
가득 씻는 거 아니야?
아니야. 갔다가 펄 생각도 해야지. 밀고 나가. 무겁지? 그 두 덩어리 실어야 된게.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요, 선이 이렇게 세뜩 해야 좋고, 얘가 배꼽이 작아야 돼. 배꼽이 크면 안 좋아. 배꼽이 작고, 이거 선이 진하고, 그런 수박이 좋아. 오천 원? 수박, 이거는요?
그거는 만 원.
만 원? 만 원이 뭐 싸다. 딱 이렇게 뚜껑을 땄을 때는 요 분홍색이 나오잖아.
어디, 어.
요, 요, 요 분홍색. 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응.
맛은 좋아.